저런 좌표점이 맞네. 어, 나 이런 사람들도 그 중에 하나를 찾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합리화하기 때문에 이 못하는 아이들을 신경 쓰기 위해서는 다 같이 묶어서 모두 다 잘하자는 그런 생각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 아이 같은 경우
네.
저희가 진짜 저는 그냥 굳이 얘기하려고 하지 않았지만 저희가 현장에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학교에 지금 교사로 있습니다.
현장에? 아, 네.
근데 실제로 아이들을 가르치다 보면 다른 건 정말 차치하고서라도 잘하는 애들이 있고 못하는 애 분명히 있잖아요. 그 수준이라는 게 분명히 있는데 못하는 애들이 있으면 이상하게도 못하는 애들한테 맞춰가게 되잖아요.
네.
그럼 잘하는 애들이 내려오고 못하는 애들은 올라갈 수 있죠.
네.
그러면은 이게 하향 평준화된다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말씀이 조금 아니죠.
그, 아니 그게 아니라 실제로 그래요.
그러면, 그러면 결론적으로 따지자면 무조건 계속 평균이 내려가겠네요?
실제로 그래요. 예. 예. 그런 게 아니라 교육에 있어서 효율성을 높이려면 잘할, 그렇다고 한다면 못하는 애들 분위기를 잘하는 애까지 흡수해가지고 걔네들 아 그럼 우리도 한번 으쌰으쌰 놀아볼까?
그런 게 아니잖아요.
음. 이런 식으로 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아까 어떤 분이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자원이 영재를 키워야 우리가 자원이 된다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누군가는 꾸준히 일도 하고 누군가는 또 꾸준히 일을 통제할 수 있을 만한
네. 예.
아니 그러면 못하는 아이에 맞춰서 그렇게 가리킨다 그러면 그게 진정한 스승입니까?
관리직이 있어야 되니까 예
저는 그렇게 반문하고 싶습니다.
못하는
아, 잠시만요. 이 얘기는 아이들은요, 나라가 부추겨서 몰입교육 경쟁시키지 않아도요, 다 스스로 같이 경쟁을 해요.
네. 네.
그리고 저희 아이, 저는 지금 이십일 개월 된 아이와 그리고 여덟 살 된 아이를 가진 학부형이에요. 그런데 제 친구는 강남에 살아요. 제가 못 산다는 건 아니에요, 물론. <laughs> 강남에 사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그렇게 보이진 않아요.
팔십만 원짜리 영어 교육에 보내요. 근데 저는 저희 저는 마포구 쪽에 사는데 저희 쪽 학원비는 삼십만 원을 해요. 근데 못 보내고 있어요. 그리고 저 직장인이에요. 일을 하고 있는데 맞벌이를 하면서도 저는 저희 아이한테 한 달에 학원비 삼십만 원 투자하지 못하고 있어요. 앞으로 해야겠죠? 경쟁 교육이 시켜주면 그건 당연히 해야겠지만 그거는 너무
어, 근데 그건 누나 얘기했잖아요. 그건 부모의 욕심이에요. 그 왜냐면은 우리 애를 팔십을 하자.
아이들이 경쟁, 경쟁하게 되면요.
예.
학교에 가서 못한다라고 A, 학교의 교육에 가게 되잖아요.
아니에요. 그건 그거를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지.
학교 교육에 가게 되면 자, A,
거예요. 지금
예.
B, C부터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우열관이라는 거에 대해서 어, 잠시만요.
자, 니네 이거 알지?
그러니까 누나 말은 그걸 아 누나
라고 들어가게 되는 거죠.
우열관, 우열관이라는 거에 잘못 거예요.
누나 죄송해요. 그, 그 그거에 맞춰가기 맞춰가기 위해서 공부를 시킨다는 건데 처음부터 클래스를 나눠놓으면은 우리 애가 굳이 학원에 갈 리가 없다는 얘기잖아요.
수준이 달라지니까
저는, 저는 평준화 교육이 저희 사교육, 사교육 시장을 오히려 불러일으킨다는 입장을 갖고 있거든요.
수준을 네. 그렇죠. 아우 예. 예. 그거 그거.
왜냐하면 저는, 저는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봐요.
제가 강남에서 가장 학, 왜 필요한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영어, 자, 영어 교육이 왜 필요할까요? 영어 교육이 우리나라에서 영어 교육이 왜 필요하다 생각을 하세요?
언니 왜 필요해요?
그러면 지금 토익하고 토플하고 저 영어 안 필요해요. 저 영어 안 필요하거든요. 저 인테리어 일을 하는데 바이어들, 바이어 안 만나고요. 저희 클라이언트 만났을 때 영어
예. 네.
아니요, 그런 말씀, 그런 말씀이 아니라요.
안 써도 돼요. 안 필요하더라고요.
누구나 배우고 싶다. 저, 저 말,
주제가 너무
제가 굳이 영어
저 말 한 번만 하면 될까요?
예.
저 진짜
교육을 학원 들어가서 시키지
저도 석상에서 그렇죠.
말하고 싶어요.
않아도, 시키지 않아도 제가 제 직업에 필요한 용어는 알고 있고 그
말할게요. 어떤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냐면요. 평준화
자, 두 여성분, 두 여성분 소리가 지금 섞여서 다 안 들려요.
용어에 대해서 공부를 한다라는 거죠.
한 분씩.
평준화 자체가 저는 사교육 시장을
네.
그럼 잘 보세요, 여러분.
불러일으켰다고 생각하는데요.
강남의 아이들, 그러니까 막말로 정말 돈 있는 사람의 아이들은 교육을 잘 시켜요.
네.
없는 사람의 아이는 뒤처져서 하위 그룹에 있어서
그러니까 원하시는 게 어떤가요?
제가 대답할게요.
돈을 공부를 못해요.
그게 왜 생겼는지.
그러면 빈부의 격차가 더 심해진다라는 거예요.
말씀드릴게요.
네.
빈부의 격차가 심해지면 어떻게 되냐? 잘 사는 사람은 잘 사는 나라, 못 사는 사람은 못 사는 나라가 돼서 다시 옛날 시스템으로
네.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돌아가게 된다는 거죠.
알겠습니다.
자, 보세요.
공교육이 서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내가
네.
제발요. 저 말 좀 할게요.
앞으로의 교육이 빈부의 격차가 더 심해지게 되면 라는
저 말씀 좀 드릴게요. 제발요. 제발요.
이제
저 진짜
말입니다.
제가 이럴 줄 알았어요.
말씀드리고 싶...
네, 제가 정말 이럴 줄 알았어요. 교육 문제 나오면은요, 다 이렇게 되세요. 근데 <laughs> 어디서부터 문제가 꼬여서 우리가 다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는데, 저희, 저희도 힘들어요. 예, 저희도 다 자녀 교육을 시키고 있기 힘든데, 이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죠. 경쟁은 필요하죠. 그러나 어, 무한 경쟁 시대에서 찬반이 이제 이렇게 극명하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분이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전문가들의 의견을 좀 들어보죠.
예, 제가 먼저 말씀드립니다.
네.
이 뭐 경쟁은 필요합니다. 그런데 어, 교육이 담당하는 가장 큰 역할은 뭐냐? 기회균등을 통한 사회정의 실현입니다.
네.
아, 이 기회가 <clears throat> 특히 다른 건 몰라도 돈이 없어서 다이아몬드 반지 안 껴도 됩니다. 돈이 없어가지고 저 탕수육 못 먹고 짜장면 먹어도 상관없습니다. 그거는. 그런데 돈이 없어서 배우고 싶어도 못 배우는 사회가 계속되면은 부자는 계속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은 계속 가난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어느 나라든 유엔에 가입된 백팔십 개국이 넘는 그 모든 나라들이 대부분이 교육만큼은, 교육만큼은 집안 형편이 어떻든 어느 정도까지는 배울 만큼은 보장해주는 기회의 균등 그런 원칙을 갖다가 관철시키고 있는 겁니다.
네.
지금 경쟁할수록 실력이 더 좋아진다는 얘기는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왜냐하면은 핀란드 대학은 무시험 입학합니다. 아, 우리나라 그 핀란드 대학은 평준화되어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 핀란드 대학이 고등교육 학력평가에서 늘 일 등하는 나라입니다. 우리나라 고등학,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백 위권에 드는 대학이 거의 없지 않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핀란드는 늘 일 등 합니다.
네. 네.
예.
이게 이제 경쟁도, 네.
그리고 야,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요. 그 우열반, 아니, 저는 중학교를 시험 쳐가지고 그 지역에서 제일 좋은 중학교 다녔고요. 고등학교도 시험 쳐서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고등학교 다닌 사람입니다. 그런데 제 체험으로 보더라도 제 이후의 후배들이 평준화해가지고 중학교 들어가고 고등학교 들어가는 걸 보면서 또 그 아이들의 실력과 학교 생활을 보면서 저희가 제가 가장 좋은 학교 다니던 제가 다녔던 그 세대보다 더 낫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그때보다 지금 중학교 학생들이 평준화 때문에 실력이 떨어졌다는 얘기는 어디서도 듣지 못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김정호 원장님 말씀 주시죠.
저는 우리가 먹고 살고 입고 하는 것의 칠십 퍼센트가 우리 땅에서 나는 게 아니고 다 외국에서 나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꼭 잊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그것은 조금, 조금 그 좀 극단적으로 얘기를 하면 우리가 칠십 퍼센트는 외국인과 경쟁을 한다는 거죠. 우리끼리 경쟁을 하든 안 하든 그건 우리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뭐 완전히 평준화할 수도 있죠.
뭐 완전히 그냥 그 넉, 넉, 넉넉하게 그렇게 살 수도 있습니다만은, 근데 결국은 외국인들은 앞으로 나가는데요. 그 우리는 어쩌자는 얘기입니까?
예.
아까 핀란드 얘기 말씀을 하셨, 하셨습니다만 핀란드 사람 얼마나 영어 잘하나요? 자기는 모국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화점 가면 영어 하는 사람, 프랑스어 하는 사람, 뭐 독일어 하는 사람 다 있단 말이죠. 그거는 그야말로 우리가 요즘 굉장히 싫어하는 그 몰입식 교육을 진작부터 다 했다는 얘기거든요.
예.
그러니까 자기, 자기 나라 언어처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나라는 잘 살고 있는 것이죠, 우리보다.
전반적으로 지금 결과가 나온 게 있거든요. 객관적 결과.
네.
예컨대 평준화 교육이 비평준화보다 전반적인 평균 성적이 높게 나옵니다. 다만 상위권 애들이 약간 낮게 나오는 거예요. 이게 사실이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정, 철학의 문제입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경제라는 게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우리나라 사람들은 천재 하나가 십만 막을 먹어 살린다, 이런 관점이 있고, 다른 나라 사람들은 그게 아니라 경제 주체 하나하나가 요만큼씩 올라갈 때 진정으로 그 나라 경제가 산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저는 후자가 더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평준화가, 평준화가 사교육을 늘렸다. 이건 평준화가 왜 됐는지 그 과거를 잊어버리신 것 같아요. 사교육 때문에 그 폐해를 없애기 위해서 평준화한 거거든요.
네.
지금도 마찬가지로 어떤 거냐면은 만약에 고교 지금 서열화가 되잖아요.
네.
그러면은 좋은 대학 가기 위해선 좋은 고교 가야 됩니다.
예.
좋은 고교 가기 위해선 좋은 중학교 가야 되고, 그럴 때는 그때마다, 그때마다, 그때마다 이제 그 사교육비를 받아야 된다는 거죠.
근데 우리 진중권 교수님 잘 모르신 것 같은데, 예. 사교육을 없애기 위해서 평준화를 맡았다는 건 그건 사실과 다른 거예요. 그거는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도 그렇지만 그거는 박정희 정권에 있어서 사실은 그 아들과 관련 있는 사안이에요. 그러니까 그건 저 뭐냐면은 아, 야사가 아니라 그건 관련이 있, 실제로 있었어요.
아, 그거는 야사고요. 야사고. 아, 이건 너무, 너무 지금 재성호 선생님이 얘기하시는 게 너무, 너무 개인적인 예예요.
그리고 평준화라는 건 왜냐면 들어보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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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니,
자기 그 개인적인 예다 좀 야사스러운데 그게 아니라 정확하게 평준화가 지금 지켜주는 것도 그거고 도입된 것도 그거고
이 야사스러운 얘기가 많이
아닙니다.
그겁니다.
퍼져
그때
네.
문제의 핵심은,
있었죠?
잠깐만요. 잠깐 이것만 얘기하겠어요.
자, 지금 고, 예.
왜냐하면 대통령께서 그때 어떻게 했냐면은 초등학교 애들이 경기중학교, 서울중학교 들어가서 애들이 자, 어? 잘 자르지도 못하고 입시하는 거에 대해서 그게 너무 안쓰러운 거여서 평준화를 주, 주, 그, 저, 중학교 입시를 없앤 겁니다.
그렇죠. 막 그런 측면이 없는 건 아닌데.
그렇잖아요. 고등학교 아니 그, 그 맞은 거예요.
자, 저 선생님, 근데 지금 그 고등학교 입시 부활을 주장하시는 건 아니잖아요.
그 다음에 그래서 아 아니죠.
자, 쉽게 얘기해보죠. 사교육비 때문에 다 죽겠다고 그러거든요. 사교육비가 생활비에서 부담하는 비중 때문에 죽겠다는 얘기 매번 나오거든요. 그럼 이렇게 결론을 내보죠. 사교육비를 줄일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나씩 없어요?
예, 왜냐하면 미국 가서도 한국 사람들은 자기 자식 하버드 보내기 위해서 사교육시킵니다.
<laughs> 네. 네. 그렇죠. 네.
예, 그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러니까 자기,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은 사교육을 없앨 수 없다.
자기 자식을 자기하고 동일시하거든요.
네. 네.
그건 아이가 어떻게 되든 그건 네 문제야라고 생각을 안 해요.
네.
예. 대학교 평준화하면 미국 대학 갈 거고 다른 나라 대학 갈 거예요.
네.
분명히 그렇습니다. 왜?
그래도 방법을 한번 찾아보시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지금도 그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없앨 수 없다가 결론이신가요?
예. 저는 없앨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아이들이 학교 가서 잔다는 거예요.
그, 예. 네. 네.
왜 그 많은 시간 동안을 자게 만드냐는 거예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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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시간 동안 공부를 해야지 왜 자게 만드냐.
예. 예.
그 많은 아이들이 그 오랜 시간 동안 잠잔다. 그리고 공부는 밤에 가서 한다.
잘 시간이 없으니까요. 예.
왜냐면요, 학교하고 학원하고 차원이 다릅니다.
그거 다 알아요. 예.
왜? 학원 선생하고 학교 선생님 연봉이 달라요. 눈빛이 다릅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가지고 제가 갔거든요. 논술학원 한번 가봤거든요. 그때 재밌는 건 뭐냐면 대학 과정에서 배우는 것까지 완전히 정리해서 암기할 수 있게끔, 그 다음 논 포인트까지 다 정해져가지고 나오는 게 바로 학원에서 가르치는 겁니다. 제대로 돈 내는.
네.
근데 이거 가지고 교사들에게 경쟁이 되겠습니까?
네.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교사 평가제 해봤자, 왜냐 그 인근 학원 평가지 절대로 교사 평가가 되지 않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지금요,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뭐 끝이 없을 것 같아요. 토론을 진행해 보면은요. 토론에 나오신 분들이 가장 첨예하게 결론 없이 끝까지 싸우시는 게 교육이에요. 예. 그래서 제일 힘들어요. 아마 여기서 밤을 우리가 새도 이 문제는 끝장 토론이 안 될 거예요. 끝장이 안 날 건데요.
시험이 내려온다 그래.
잠깐만요.
정주영 회장 모시듯이.